뜨끈해요? 아, 못하겠다. 너무 힘들어. 아, 나 안 되겠어. 됐어? 오늘은 제 팔 근육에 놀라신 우리 실땡이들 여러분들께서 제가 운동하는 영상을 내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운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. 운동한 이유는 있습니다. 체력이 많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어깨 통증이랑 목의 통증이 좀 있어서. 옛날에는 말이죠, 먹는 거에 비해 그리고 운동량에 비해 제가 생각보다 살이 안 쪘습니다. 송은이 언니가 인정하는 근질이 좋은 여자였어요. 그랬었는데 이젠 세월의 장사 없다고 나이가 먹어가면서 인생 몸무게를 찍었습니다. 야, 키가 작은데 지금 육십을 찍었거든요. 아, 나 진짜 옛날엔 좀 웃기려고 육십이라 그랬는데 이게 육십, 아우, 어떡하냐. 아, 들어가기가 싫으냐. 제가 이곳에 왔습니다. 맨날 방송으로만 보던, 어, 이십사 시간이야. 핑계도 못 대, 여기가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아이고, 카메라를 들고 왔어요. 어, 왜 카메라를 들고 왔어?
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어, 호랑이 선생님. <laughs>
운동을 온 거야, 이제?
나 엄청 쪘다며.
보면 알잖아요.
난 모르겠어. 매일 봐서.
진짜?
왜? 나 많이 쪘어?
그때 내가 스튜디오 갔는데 느낌이 달랐어.
에. 에.
사실 미안한데 쟁반인 줄 알았어.
뭐야, 쟁반이야?
진짜.
얼굴이 쟁반이라고?
응, 약간 볼륨감 있는 쟁반.
아, 짜증나, 씨.
지금 그게 됐어. 해야 돼, 지금. 내가
나 육십 찍었어.
옷 갈아입을게. 그럼 옷 벗고 이거.
바로 운동해? 뭐 계획 같은 거 안 잡아?
바로 운동.
어.
체중 한번 재고, 재고 한번.
체지방을 왜 안 돼?
왜?
체지방 아직 안 돼.
아, 재야 돼.
안 돼.
지금 재야 돼.
아, 체지방 안 될래.
아야, 재야 돼, 재야 돼.
일단 모자 벗고. 네. 이 안경이 무게가 되게 많이 나가. 안경 좀 벗고. 이 고무줄도 무게가 나갈 수 있으니까 고무줄도 좀 풀고. 아, 짜증나. <laughs> 좀만 빼고 올게. 어, 어, 미쳤나봐. 야, 미쳤어.
미쳤겠지. 하...
내가 솔직히 말하면 작년 말부터 뭘 되게 많이 먹었어.
예. 왜, 왜 그렇게 나이 먹었어, 갑자기? 원래 안 그랬잖아, 그전에는.
아니, 이거 맛있어.
맛있어?
어, 다 맛있어.
맛있으면 끝난 거야, 끝난 거야.
다 맛있어.
그럼 끝난 거야, 끝난 거야.
끝났다고? 왜 끝나?
그러면 진짜 많이 쪄요.
체지방률이 삼십 퍼센트야?
돼지가 몇 프로?
돼지가 몇 프로인데?
이십오 퍼센트.
아씨.
돼지한테 졌어. 우리 돼지보단 이깁시다. 이십오 퍼센트 밑으로 하고, 근육량은 나쁘지 않아요.
오케이, 이십오 퍼센트.
운동을 안 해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야.
어.
좋은 편이야. 우리가 오십오 킬로그램가 중요한 게 아니야, 사실. 육십 킬로그램에도 비율이 정확히 맞으니까.
아. 오케이.
그런 느낌으로. 그리고 얼굴 빼고, 어, 그리고
체지방 줄이고, 얼굴 빼고. 저, 좀 천천히 걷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.
그래도 육 정도는
어, 이거 너무 뛰는 거지. 어, 이거, 아, 이거, 이거 뛰는데? 조, 조금만 좀, 오 점 오.
오 점 오로 가시죠.
어, 어, 요 정도 좀 빨리 걸을 수 있겠다.
이 정도로 한번.
아, 네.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스피드는 오 점 오. 아, 요 정도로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양 관장님이 바로 와서 육으로 올리고. 아, 아, 호라이 관장님 무서워 죽겠어. 장난 아니다.
네, 다섯. 오케이, 한번 쉬고.
아, 못하겠다. 물 좀 먹을 수 있어.
원래 힘들어. 물 먹고 해, 물 먹고 와.
아, 내 힘들어. 어?
손목 괜찮아?
한번
응. 통증만 없으면 돼.
통증 있는 것 같아.
에이, 없어. 에이, 일로, 일로, 일로. 정신 차려. 이 정도로 떨릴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진짜 운동 안 했나 보다.
아, 너무 힘들어.
가봅시다.
이거 왜 힘들지? 안 될 것 같아.
쭈빼기. 여덟, 가만히 있어, 얼굴.
진짜 안 돼.
아홉, 하나 더. 오케이, 괜찮다. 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차, 방송 있다니까 지금 봐주는 거야. 힘이 없어.
우리 땡땡이들 안녕. 손을 못 들겠어.
음.
안녕.
내가 해줄게, 대신.
안녕.
안녕.
너무 힘들어. 기초 체력이 없나 봐.
올리면 되죠. 넷, 다섯, 할 수 있어요. 김숙 어린이. 그렇지. 네, 그렇죠. 어이! 뭐야, 끝났어? 할 수 있어?
아야, 이거 너무 힘들어.
할 수 있어, 더. 그렇지. 포기하면 안 돼. 일곱. 앞으로 집어. 아, 예.
미안해.
뭐야. 다시, 다시. 뭐야, 뭐야. 일어나야지. 아이, 빨리 일어나. 어, 뭐야? 왜 이래? 어머머, 왜 이러니, 얘.
아, 나 안 되겠어.
왜 안 돼?
원숭이야? 팔은 안 놓네 그래도. 응? 의자를 치워버리든지 해야지 이제.
아, 힘들어.
아, 보자고 떡이.
오, 대박. 아, 체육관에서 이거 괜찮은 겁니까? 아, 잘 먹겠습니다.
네, 잠깐만요.
제 밥그릇. 야, 너무 맛있겠다.
오.
미쳤어.
응?
이게 회원을 잡는 간돌라고 하면 떡볶이 주고.
그럼 떡볶이 해주고, 뭔가 기분 섭섭하면 또 떡볶이 한번 해주고.
와, 씨. 아, 이거 스타일 좋네, 여기.
좋아요, 좋아요.
응, 먹으니까 맛있어.
지금 괜찮지? 또 먹어. 응. 근데 지금 응.
진짜 맛있는데?
음, 괜찮지? 다음 주에 가는
잘 먹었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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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 잘했습니다.
아, 이거
운동 잘하고 갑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잘 들어요.
몇 개 하면 돼?
열 개만. 다섯, 여섯, 일곱, 힘이 엄청 센 거야. 여덟. 야, 인클라인 벤치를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, 첫, 이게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인데, 처음 하는 거야, 처음 지금.
이게 뭔데? 어.
근데 이십 킬로그램 빈봉 드는 거 힘들거든, 여자들이. 지금.
좀 더 무게 좀 실어도 되겠고.
오. <laughs>
오늘의 운동 파트너는 성범이입니다.
네.
아니, 좀 도와줘야지.
네, 가만히 있어, 다섯, 여덟,
뭘 잡아줘? 야, 시작하자마자 잡아줘는 너무하지 않냐?
하나, 둘, 빼. 둘, 천의 얼굴 같은
아,
얼굴 운동을 왜 하냐, 너는?
준비.
이게 등, 등 운동이지.
그 운동. 한번 준비 시작.
네. 오, 오. 태능인, 태능인.
그지.
예,
이, 이 지금 좋은 게 뭐냐면, 이, 이 올라오는 이 어깨 라인이 엄청난 거야, 저게.
예, 예.
와, 이거 거의 빌더들이 박스티 입은 느낌이지.
아, 약간 추성훈 느낌인데, 지금.
보디빌더들.
아, 잘 먹, 잘, 누나 잘 먹는데요, 지금. 어, 얼굴에 근육 엄청 잘 먹는데요, 지금.
아, 됐다. 됐다, 됐다, 이제 됐다. 아, 너무 힘들어.
둘, <laughs> 이거 이렇게 웃기냐. 셋, 넷, 다섯.
누구지 모르겠지. 시큼, 얼굴이 그냥 시큼한데? <laughs> 사실 운동해서 살이 조금 더 올랐어요. 근육이 더 많아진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무게는 조금 더 올랐는데.
안 될 것 같아.
이 다리를 좀 더 펴주세요. 자, 그렇죠. 어이! 어, 좀 나는데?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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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괜찮아?
음, 오케이.
<laughs> 뭐가, 뭐가 오케이야, 자꾸.
어, 조금, 오케이. 잘 들어오고 있어. 오케이.
그러고 있어?
어, 전화 한번 보여줘, 전화, 전화. 이야, 이거 두툼한 게 거의 뭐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았어. 주먹 봐, 주먹. 와, 예술이야, 예술이야.
뜨끈해요?